어유타 금요일날 하려고 금요일날. 아, 사진이요? 네네. 사진 찍으세요. 근데 님 무기가 아크네요. 안 찍어드릴래요 그냥. 음, 사진 안 찍어드릴래요. 아크 보니까 마음이 팍 상, 상해버렸어 그냥. 어떻게 아크냐? 아, 마음이 팍 상해버렸어. 안 찍어 안 찍어. 님 죽, 죽일 거임 내가. 님, 님 죽었음. 아크 아크 죽일 거임. 일로 오셈. 텔레포트? 텔, 텔레포트? 어! 어! 아크 패왕색! 뭐야 이거? 아, 세태 세태. 평타를 쳐서 텔레포트 한 뒤 X를 돌리면, 오! 네, 현상 돌려드림. 아, 이거 현상 돌려줘야겠다. 천오백 원. 구, 구독자 한 명 마이너스 일. <laughs> 자, 저 방금 누구였죠? 아, 이거 진짜 미안해가지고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. 정말 사죄의 의미 선물 드리겠습니다. 그 거래 좀 받아보실래요? 니마? 어딨지? 자, 제가 사죄의 의미 거래 좀 받아보세요 진짜. 자, 미안하니까 제가 어제 깎은 그 면도한 수염을 좀 에바고, 아, 당근을, 아, 제가 그럼 사죄의 의미로 카고 열 개를 <laughs> 어, 현상금 이만 원이나 먹었는데 얘들아. 오, 나 현상 구만 구천 원 됐다잉. 응, 끝났다. 달달하다 달달해. 아, 오늘 불피했죠. 네. 히꼬 줘라. 히꼬요? 히꼬 없어요 저. 히꼬 없잖아요. 예. 낫 줘라. 아, 저 낫 없어요. 낫, 낫 없어요. 낫 없어요. 잠깐만요. 낫 없어요. 바 없어요. 없잖아요. 낫 없어요. 예. 낫 없어요. 형, 나 고도 잡아서 망가 스킨 얻었는데 부럽다고 한 번만 해줘. 응, 형은 현질로 샀어. 응, 안 부러워. 부러운 건가? 얘들아, 이렇게 된 거 그거 좀만 찾아볼까? <laughs> 돈 주고 사놓고 이러네. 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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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설마? 설마 아발론? 설마 아발론? 설마? 짜란 까비. <clears throat> 얘들아, 어차피 이렇게 그 아무것도 없이 시간 보낼 바에 잠깐 삼세계 가가지고 레드문 한 번만 딱 할, 할까 얘들아?